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복된 소식이고 기쁜 소식이에요. 문자적으로. 그럼 이거는 뭐라고요? 절대적인 거예요. 누가 듣든지 언제 듣든지 그 사람의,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종교, 또 가치관, 신념, 나라, 민족, 시대, 뭐 어떤 사회적 모든 기준을 초월해서 모두가 기뻐하는 소식이에요. 이게 복음이에요. 그러면 그런 복음이 실종됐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교회 안에서 뭐 복음, 복음 이야기를 합니다만 그 복음이라고 하는 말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가르는 한 수단이 되어 왔다는 것을 우리가 부인할 수 없어요. 복음이라는 이름으로 교회 안에서조차 갈리잖아요. 당신이 가지고 있는 복음과 내가 가지고 있는 복음이 다르다, 뭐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